여길 와? 어머, 변태들이네. 어머나 세상에, 이 변태들. 저 변태들 집에 갔네. 아, 맞다. 이거 지금 삼 인칭이지? 아, 너무 오랜만이네. 총이. 내 총이 근데 왜 아무것도 안 나오지? 이거 아직 필요 없는데. 나이스! 내가 총이 없어서 니도 총이 없었니? <laughs> 야, 에스알 소음기가 나오네? 어? 어? 암살. 오! <gasps> 뭐야, 배율 갖다 준 거였어? 어머 세상에. 이 친구가 배율 갖다 주셨네. 아, 됐어. 아, 꿀맛. 이거를 문을 열어놔야 돼. 어? 어, 시체 어떡하지 이거? 아, 아, 어, 어. 아니, 이거 이렇게 하려는 게 아닌데, 잠깐만. 아니, 이거 뜯겨주려고 그러는데 이거 어떡하지? 어, 어, 이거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닌데. 어. 어, 어떡해. 끼었어. 아니, 어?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? 이거 어떻게 꺾인 거야, 지금? 헉, 배야, 이거? 어디가 배고 어디가. 아, 어떡해. 저 세상에 보내줬어요. 진짜 편하게 가셨겠지?